열지 말았어야 했다. 누가 텐트를 물 위에 친 거냐고요? 텐트를 물 위에 친 게 아니고 물속에서 올라온 거였어요. 2022년 10월 강원도 외딴 호수. 새벽 캠핑 중이던 3명의 대학생이 급히 경찰에 전화를 겁니다.
물 위에 뭔가 떠 있어요. 텐트인데 그 안에서 사람이 저희를 쳐다보고 있어요.
경찰이 출동했을 땐 호수 위엔 작은 텐트 하나만 고요히 떠 있었습니다. 수색팀이 텐트를 끌어올리고 문을 열었을 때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텐트 바닥은 젖은 진흙과 머리카락으로 뒤덮여 있었고 한쪽 천장엔 손톱으로 긁은 듯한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. 여기서 꺼내줘. 그 순간 구조대 중 한 명이 비명을 지릅니다.
여기 이 텐트 안쪽이 젖어 있는 게 아니라 바깥이 젖은 거라 안에서는 숨을 쉴 수 있었어요.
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수면 아래에서 또 다른 텐트 하나가 조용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그 안에 실종된 캠퍼 한 명이 기이하게 웃고 있는 얼굴로 죽어있는 시체로 앉아 있었고 그 옆엔 아직 열리지 않은 세 번째 텐트 하나가 더 떠올랐습니다. 경찰은 돌아가 조사를 한 뒤 다음날 와서 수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 다음날 아침 그 텐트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. 그 텐트는 거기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열지 마세요. 그 텐트를 열면 이번엔 당신이 거기 안에 있게 될 테니까. 당신의 구독은 어둠 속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힘이 됩니다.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불러내는 주문이죠.